야! 자콘이 정말 갓겜인 게 남캐 가차랑 여캐 가차랑 구분이 돼 있습니다. 갓겜입니다, 진짜. 좋습니다. 그러면은 가차를 일단 시험 삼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차를 해도 되는 건 천장을 칠 각오가 되어 있는 자뿐이다.
하! 아씨. 아! 아, 좀 맵네? 카레 넣어서 오고 비틱이라고 이게? 가볍게 한 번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앞으로의 안개처럼 어두운 밤하늘이 보여요.
아, 왔다! 응, 아니야. 응, 밝아. 별똥별 내리고 있어. 온다? 어, 남자야? 아씨!
僕はクルルギスザク。アッシュフォード学園の生徒会で。
개 어이없어, 진짜. 좋아요. 아, 어이없어, 진짜. 어떻게 노리는 게 두 개가 있는데 노리지 않는 거 두 개가 나오는 거냐?
누군가가 자주 걸어서 그렇다.
아니에요. 누구냐? 사샤냐? 아씨, 큰일 났다. 아니, 두 번 나왔으니까 두 번 안 나올 만도 하지. 야, 잠깐만. 야! 10연밖에 안 남았어, 진짜? 천장 치겠는데, 이거는? 아, 큰일 났는데, 천장 치겠지. 아! 핫! 아! 나? 르시오나? 아! 이 개새끼. 어이없어. 와, 와, 이거 돌 받았다. 와.
요나 비 브리타니아가 매주로.
하! 아! 여잔데? 아이씨, 픽들. 아! 아이씨, 있는 년데. 와, 돌 받았다. 와, 와, 돌 받았다. 가자! 아씨, 조졌다.
성능 진짜 확실하네.
아니.
オーストリアに白くて綺麗な家を建てたんだ。
아! 나다, 나다, 나다!
オーストリアに
왔나?
사자쿠 가자. 人間よ。
니 뽀뽀! 살다 보면은 야! 60 부족해, 씨. 어이없어! 어!
어? 아씨.
はじめまして。
조엘이 셋된지. 아, 죽여버리고 싶다. 아,
てくれたな、ユーフェミア。から引き返すなら今だ。
私はあなたと共に。
よし、やるか。
요시 가자! 아씨, 조졌다.
やれるじゃないか。
니뽀뽀뽀뽀뽀뽀!
その名は合衆国
니뽀!
間違っているぞ。
와, 룰루슈! 와, 룰루슈 나왔다, 룰루슈!
はじめまして。俺はルルーシュ・ランペルージ。よろしく頼む。
안녕, 내 25만원짜리 룰루슈야.
와, 단차비.
<laughs>